그냥 모자는 그냥 네. 네. <laughs> 아, 네.
거리가 노랗게 물들어가던 어느 날
안녕하세요.
진석 씨가 서울을 찾았다.
네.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어요.
네.
그 어느 때보다 바쁜 나날을 보내는 진석 씨.
어때요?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는 거? 불편하진 않아요?
그런 것은 전 생각하지 않고 너무 고맙고 영광이 감동이에요. 저는 항상 팬분, 네, 그 팬분들 덕분에 항상 이렇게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유튜브가 이렇게 잘 돼가지고.
몸이 하나라 모두 찾아뵐 수 없어 죄송하기만 한 진석 씨다.
먹방만 400만이래.
그 시각
불이 안 붙어. <laughs> 불이 안 붙어. 꺼졌다. 꺼졌다. 여기 계시네.
제작진 맘도 모르고 빠른 걸음으로 한달음에 도착해버린 진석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하나, 둘, 시작. 17만 축하합니다.
아, 네.
17만 축하합니다. 이거 껴주세요. 죄송해요. 손이 없어서.
네.
<laughs> 진석 씨, 17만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초가 있다고 생각하고 불어주세요.
후.
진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있잖아요.
네네.
저희 이 기회를 빌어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감사 인사 한마디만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낭만의 심진석 선수입니다. 먼저 이렇게 여기 제작진 레드비전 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이렇게 저희 동영상 이렇게 많은 관심, 사랑의 시청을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고맙고 감사드리고요. 또 앞으로도 많은 마라토너 및 러닝 하신 분들, 전 국민 분들 항상 저를 뵈면 원하는 대로 사진 찍어주시면 사진 찍고 원하는 대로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안전과 건강이니까요. 러닝이나 마라톤 하시는, 운동하시는 분들 항상 몸 건강 관리 잘 하셔서 오랫동안 부상과 사고 없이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석님, 저희 좋은 소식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네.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있으셨던 첫 번째 광고 업체가 선정됐습니다.
오, 광고 업체요.
<laughs> 바로 active wellness 브랜드 너울인데요.
오,
저희 단순 일회성 광고가 아니라 앞으로 진석님의 선수 생활을 후원해 주실 예정이에요.
네. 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지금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기쁘고 지금 하늘 날아갈 정도입니다. 지금요.
너울의 광고 소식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저희가 자세하게 얘기하기로 하고요.
네. 네.
오늘은 17만 기념으로 진석님한테 선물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경복궁으로 초대를 드렸어요.
네. 네.
저희는 오늘 진석님의 러닝템을 사러 갈 겁니다.
네. 아, 네.
지금도 반응이 막 그닥, 그죠?
<laughs> 맞아요.
<laughs>
좋아해 주세요, 좀.
네. <laughs>
경복궁 근처에 핫한 러닝샵이 있다고 해서 거기 가볼 거거든요.
네. 네.
저희가 작게나마 채널 성장 기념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그러는 거니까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오늘은 꼭 골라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러닝샵으로 가볼게요.
<laughs> 네.
사고 싶은 아이템 혹시 생각해본 거 있으세요?
일단 트레이닝복이요.
트레이닝복?
네. 트레이닝복이 필요할 것 같고, 그 외에는 한번 가보면, 네, 또 사게 될 것 같고, 뭐, 각종 뭐, 보호대, 이런 거 있으면, 네, 허리벨트 좋은 게 있으면 뭐, 사거나 뭐, 그런, <laughs> 네.
벌써 도착했어요, 저희.
와, 아, 온유마크 여기군요.
여기거든요.
와.
<laughs> 한번 앞에 서보실까요?
아, 네. 네. <laughs>
여기가 또 핫플이라 포토존이거든요.
네. 네.
저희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음.
그럼 들어가 볼까요?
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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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매장 소개해 주실 분이거든요.
네, 반갑습니다. 낭만은 심진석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강효라고 합니다. 아유, 뭐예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팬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바깥쪽은 카보나, 그리고 안쪽은 쿠션화랑 뭐 안장화 이런 종류가 있고, 만약에 좀 이따가 뭐 밖에 뛰실 일 있으면 이 제품 한번 신고 뛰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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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저희 발 측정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네. 아.
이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편하게 둘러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아. 네. 아. 아.
혹시 착용해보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신어보실 수도 있어요.
네. 기록에 가장 가깝게 해줄 수 있는 신발하고 좀 무게 덜 나가는 신발.
지금 제일 많이 찾는 거는 보통 아디다스 제품 많이 찾긴 하시는 프로4, 프로 맞아요, 맞습니다.
네. 아디다스 프로 4. 프로 4. 아, 네.
혹시 사이즈 알려주시면 궁금하신 65요?
265. 네.
잠시만요.
바로 신어보시네요, 선생님.
네, 아우, 그러네요.
진석 씨가 잽싸게 신발을 벗는다.
이게 아디다스 프로 4라는 거죠?
네, 프로포입니다.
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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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딱 제 발에 맞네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아, 평소에 이런 느낌으로 신으세요?
네, 오, 네, 딱 맞고, 진짜 무게가 가벼운 느낌이 드네요.
아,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여기도 좀 확실히 밀어주는 역할도 쿠션이 해주는 역할인 것 같은 신발이 느껴져요. 네.
이게 보통 손가락 하나 남는 게 좋아서, 아니면 평소에 70도 신는다고 하셨으니까 70도 한번 신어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풋 스캐닝 하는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네네. 먼저 하면 해보고 해드릴까요?
네, 그래도 되죠.
네.
네, 스킨을 해보고, 네.
네, 이쪽에 신발 벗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길이가 왼발이 조금 확실히 조금 더 길게 나오셨어요.
네.
보통 요 길이에서 저희가 권장드리는 거는 좀 15에서 20 정도 올려 신는 이게 이제 올려야 그게 권장드리는 러닝화 사이즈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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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러닝화 신으실 때 70 이상은 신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 70이요?
그리고 볼이 넓으신 편이거든요.
네.
볼이랑 이런 것만 조금 고려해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70으로 신는 게 좋을 것 같아요.
70이요?
네.
아, 네.
이렇게 발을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 되게 좋다, 그죠?
그쵸. 좋네요. 네. 발의 정보를 알 수 있으니까. 네. 70은 네. 아까보다 훨씬 네. 네.
이것도 살짝 제가 느끼기에는 반치수 정도 더 올려도 될 것 같긴 해요.
네, 아.
볼이 확실히 있으시니까 한번 걸어보셔도 됩니다.
네네. 아, 네. 네. 오, 네. 오, 네.
어때요?
네. 딱 신자마자 여기, 앞에서 밀어주는 게 느낌이 딱 와요, 여기요. 그래서 딱 이렇게 달릴 때도 이렇게 딱 느낌이 딱 주는, 밀어주는 느낌이 진짜 느낌이 와요. 네.
오, 좀 달라요?
네.
다른 건 안 신어보셔도 돼요? 다른 것도 신어보셔도 돼요?
네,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사이즈도 한번 75 한번 신어보면 어때요?
네, 신어보게.
75도 한번 신어보시죠.
네. <laughs> 네.
정확하게 알고 가요.
그리고 아까 왼발이 조금 기셔서 웬만한 신발 착화해 보실 때 왼발 기준으로 이제 사이즈 정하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아, 네.
큰 발에 맞춰서 신어야 되기 때문에.
네.
쇼핑은 체력전이다.
이게 저희가 딱 권장드리는 사이즈 감이긴 해요.
네, 아.
근데 조금 이게 어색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조금 크게 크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쵸, 좀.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저는 그래도 딱 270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평상시 신었던 270이요. 네.
타이트한 걸로.
네, 딱 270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럼 혹시 다른 것도 더 신어보고 싶은 거 없으세요?
네, 그냥 뭐 아무거나 다 한 번씩은 신어보고 싶긴 하죠. 네.
서코니 저 제품도 조금 볼이 괜찮은 것 같고, 아니면 뉴발란스 라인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한번 제가 찾아보고
네.
네.
권장을 한번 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번엔 마케터님의 추천 제품으로 한번 저희가 신어볼게요.
네, 신어보겠습니다. 마케터님의 추천 제품이 궁금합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
지금 신어보실 게 뉴발란스 엘리트 V5 제품.
오, 엘리트 V8. 네.
이 모델은 아세요?
네, 이것도 댓글로 사람들이 좋다고, 네.
한번 요것도 착용해 보시고,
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어때요?
네. 네, 역시 이것도, 네, 가볍고, 네, 역시 밀어주는 느낌하고, 네, 역시 확실히, 네, 비슷하게 느낌이 다 오네요. 똑같이, 네, 달리기도 좋고, 네, 여기 또 밀어주는 느낌도 오고, 네, 네, 달리기 아주 좋은 운동화네요. 이것도, 네. 네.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진석님한테는?
어떻게 보면 그래도 가격이 제일 비싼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거겠죠? 그만큼 상품이 더 그렇다는, 네, 네.
그럼 어떤 게 더 비싼 <laughs> 제품인가요?
요게 프로4가 29만 9천원이고, 요게 엘리트 같은 경우가 32만 9천원.
오. 오. 근데 판매량도 당연히 이 엘리트가 더 높았죠. 확률적으로도.
판매량 이거 나가도 되는 건가?
아.
<laughs> 나온 지가 조금 더 된 모델이다 보니까 그래서 더 많이 나갔어요.
아. 오.
그래도 최신 모델은 요거 엘리트 두 개 비교하면.
오, 네. 네.
그럼 어때요, 진석님? 다 들어보고.
진석 씨의 고민이 더 깊어진다.
판매량은 제가 더 높고 얘가 최신 모델이래요.
네.
근데 얘가 더 비싸대요.
네. 네. 아니면 양쪽을 한쪽씩 아니면 싫어.
그러셔도 돼요. 그러셔도 돼요.
네. 네.
오늘 유난히 똑 부러지는 진석 씨다.
러닝화는 신중하게. <laughs>
잠깐만. 오.
뭐든 아무거나 다 괜찮다던 진석 씨지만 신발은 아무래도 아닌가 보다.
어. 네. <laughs> 그래도 뭐, 잘 그래도 어떻게 보면 그냥.
마지막으로 서코니도 한번 신어보실까요?
네네.
이거는 모델명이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이제 서코니 엘리트 모델. 요것도 오, 다 아시네요.
엘리트 같은데. 네, 엘리트 저거.
<laughs> 서코니 엘리트 모델.
엘리트 모델이에요.
엘리트
네.
네, 저것도요. 네. 네.
마케터님의 설명이 필요 없어 보인다.
오, 오, 네. 오, 오. 네, 그냥 괜찮은 것 같, 이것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는 여기 이렇게 뒷받침까지 이렇게 또 받쳐주는 역할을 하니까 이렇게 뒤꿈치도. 네. 그래서 네, 그게 좀 있네요. 네. 여기 있네요. 뒤꿈치까지 여기 쿠션을 여기 밀어주는 역할을. 그러니까 네, 이것도 좀 좋네요. 네. 네.
골라봐요. 그냥 세 개 중에 하나.
네.
하게.
가격도 이것도 비슷하고요.
가격은 요게 1등으로 비쌉니다.
이건
요거 33만 9천 원.
역시로. 아, 39,000. 네.
이게 제일 비싸대요.
네. <laughs>
어떤 걸로 할까요?
이게 나을 듯 하겠네요. 그래도. 네, 서코니가.
뭐예요, 선생님?
진석
가장 좀 비싸고 아까처럼 여기 밀어주는 역할과 뒤에까지 좀 받쳐주는 게 그 느낌이 오네요. 네. 네.
아무래도 비싼 게 좋긴 하다, 그죠?
그쵸. 네.
그럼 이걸로 할까요, 신발은?
네. 이걸로 하면 될 것 같네요.
사준다는데 마다할 이유가 없다.
선생님, 여기 지하랑 2층에도 제품이 많거든요?
네. 네. 네.
저희 구경 한번 하러 가볼까요?
네.
네, 내려오시면 저희 안쪽에 그 모자랑 선글라스류 있거든요.
네. 네. 네.
한번 둘러보시고 편하게 써보셔도 돼요.
네. 어, 어, 네. 야, 뭐, 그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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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네,
편하게 한번 써보셔도 돼요. 왼쪽 거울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여기가 약간 포토존처럼 고객분들 오시면 편하게 써보시고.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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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오, 오, 자, 하나, 네, 네.
이거 다 써보시네요, 선생님.
네, 그래도 이렇게 이게 또 여기 와서 또 체험의 기회 한 번뿐이니까요, 이렇게.
맞아요.
네, 그래서.
어떤 게 제일 조금 마음에 드세요? 지금 써보니까?
음, 어, 어, 응? 오, 저, 오. 네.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그나마 좀 괜찮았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거요. 네, 이게요. 네.
왜요? 어떤 점에서요?
그나마 이게 좀 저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제품이고 딱 얼굴 봤을 때도 딱 제 모델 같기도 하고요. 네. 네. <laughs> 네. 그래.
다른 것도 한번 둘러보세요.
네. 모자도 한번. 그냥 모자는 그냥 참. 네. 네. <laughs> 네. 네. 아, 네. 네. 아.
멋쟁이 같은데요?
<laughs>
어떤 거 같아요, 선생님?
네. 뭐든지 아까 말씀해주신 다 저한테는 잘 어울리는 모자들입니다. 네. <laughs> 네. 저한테는 뭐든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딱 맞고요.
네, 의류 종류도 저희 많이 있어서
네. 네. 근데 저한테 가장 필요한 건 트레이닝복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트레이닝복이면
네. 네.
저희 이쪽 라인이 이제 러닝할 때도 입을 수 있고 그냥 편하게 데일리로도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고, 깔끔하면 이런 잠바도 괜찮고 자켓류도 괜찮고.
트레이닝, 네. 네. 아. 네. 네, 깔끔하고 그냥, 네. 네. 네.
어때요?
네. 좋네요. 저는 다 좋아요. 어울리고요. 네. <laughs> 네. 네. 저는 괜찮습니다. 네. 저한테는 딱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렇게 입으네요.
네. 네, 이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딱 아식스 써있으니까 딱 운동, 러닝, 트레이닝 뭐 이 마크가 딱 알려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laughs>
뭐든지 잘 어울리는 남자는 쇼핑이 쉽지 않다.
평소에 옷 사러 가서 이렇게 많이 입어보세요?
네, 그렇게 많이까지는 안 입어보고요. 네, 그리고 저는 저 혼자 이렇게 쇼핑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 부모님하고 같이 가 부모님이 선택을 해주는 거라서. 네. <laughs>
오,
브라운이 확실히 낫다.
브라우니, 네.
이거 자세가 당당해졌네.
네, 하하. 네, 나은 것 같네요.
예뻐요, 선생님.
네, 하하. 네.
옷은 확실히 날개다.
아까 서코니 신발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아.
네. 오, 좋네요.
오늘 쇼핑 목록이 꽤 마음에 드는 눈치다.
네. 네. 오, 네.
달리고 싶으신가 보다.
<laughs> 너무 좋네요. 네. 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할까요, 우리?
네.
앞으로만
아이처럼 좋아하는 진석 씨의 모습에 덩달아 기분이 좋아진다.
네, 저희 2층은 이제 이렇게 트레일 러닝화.
네. 아,
저희 안쪽도 또 트레일 러닝화 종류랑,
네. 오. 음, 음, 음.
진석 씨의 집중력이 달라졌다.
여기가 국내에 원래 없는
네, 이게 다운비트 러닝이라고 일본에 있는 편집샵이 저희 매장에 그냥 shop in shop 형태로 들어와 있어서
오, 오, 오.
트레일 러닝화는 따로 안 궁금하세요?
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트레이너는.
<laughs>
트레일 러닝화에겐 철벽남인 진석 씨다.
와, 오, 멋지다. 와, 25일, 23일, 와우. 라운드, 후, 19분, 89초.
마음에 드신 거 한번 차보셔도 돼요.
네, 네.
요즘 많이들 찾으시나요? 아니?
아무래도 워치류는 입문하시는 분들도 일단 시계가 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많이 찾으세요.
지금 차고 계신 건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이게 가장 비싼 거네요.
요거는 딱 근데 비싼 거예요 지금.
아, 그러네.
<laughs>
비싼. 와, 189만 원. <laughs> 네, 이렇게 비쌀 줄은 몰랐네.
이렇게 있고, 저희 야외에 이제 러닝 이제 하러 오시는 분들 뭐 짐이나 이런 거 보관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오, 야외요? 네. 오, 확실히.
네, 여기 이제 보관함 따로 있습니다.
와우. 오, 이름도 딱 써져 있네요. 오, 네.
진석님 맨날 가방 메고 뛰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저희 조금 이따 뛰러 갈 때 여기 가방이랑 다 넣고 갈까요?
네. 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내가 이제 처음 알았죠?
네.
오.
한 곳에서 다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지 않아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오.
그럼 저희 오늘 입으신 제품들 총 얼마인가요?
네, 오늘 이렇게 하의랑 상의랑 러닝화 하셔서 54만 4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네.
카드 앞쪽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진석님 17만 구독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오늘 새로 사신 신발 신고 한 바퀴만 여기 한 바퀴만 돌고 올까요?
네. 네. 네, 네.
오늘은 진석 씨의 몸도 신발도
가까우신데, 네, 쓰시면.
네.
가볍다.
넉넉하네요, 사이즈가.
네, 크래커도 바로 이렇게 잘 들어가네요. 네. 아.
어때요, 신발?
네, 좋네요. 네, 오. 딱 튀겨주는 느낌이 오네요. 오, 딱 밀어주는 느낌이 오네요. 이렇게. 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네.
더 좋은 기록 나올 것 같아요?
네, 나을 것 같아요. 내년 동마 때 이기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진석 씨의 소망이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라본다.
근데 저희가 가볍게 뛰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희가 너무 힘든데 이럴 때 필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바로 첫 번째 광고 제품 트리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지금 드시는 음료가 그 너울의 리커버리 음료 트리드인데요. 사실 이 음료는 진석님이 더 잘 아시잖아요.
네, 그쵸.
첫 번째 광고 제품으로 선정이 되었는데 앞서 저희가 너울에서 진석님을 후원하기로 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네.
구독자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 트리드의 판매 수익의 10%는 진석님께 쉐어가 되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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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추가로 10%는 진석님의 꿈인 해외 마라톤 참가를 위한 비용으로 후원을 하신다고 해요.
네. 네.
헉, 엄청나지 않아요?
네, 엄청나죠, 저한테는요.
진짜.
네.
그래서 이 추후의 수익금과 후원금은 진석님한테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하신다고 하고요.
네. 네.
판매가 많이 되면 금방 해외 마라톤 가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네. 네. 네, 해외 마라톤은 안 그래도 계속 몇 년 전부터 그냥 가보고 싶었거든요. 꼭 가보고 싶었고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엘리트 선수들하고 이제 같이 뛰어보면 그것도 한 경험이고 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많은 경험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코스도 또 뛰어보고 새로운 풍경도 한번 보고 해외가 이런 거구나, 이런 코스가 있구나 해서 많은 경험이 안 그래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트리드랑 진석님이 다 잘 돼서 해외 마라톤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랬으면 좋겠다. 트리드 화이팅!
화이팅! 진석님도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한번 했는데 다 같이 한번 인증샷 찍자고요. 빨리요, 한번 찍어요. 사진 촬영 한번 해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제일 감사합니다.